어딘지 알지? 어딘지 알잖아. 빨리 와. 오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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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음 아니야. 생방 지금 생방 생방.
어디요 어디요? 지금 몇 시인데요?
아닌가? 어? 형, 팔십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자, 어디서 어떤 분들이 컬투쇼를 어떻게 듣고 있는지 호구조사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여하세요.
하고 있네, 하고 있네.
저리 먹게, 저리 먹게, 저리 먹게, 저리 먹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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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트.
갑자기 런닝맨 팀들이 저희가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합니다.
아시죠?
어, 우리 김종국 씨.
저기 추석 저기 내려갈 때도 제가 컬투를 들으면서.
그럼요, 너무 너무 김종국 씨.
너무 즐겨 듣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쩐 일로 오셨냐고.
빨리 빨리. 아니, 안 돼요. 우리가 먼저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임성훈 선생님 계신 임성훈 선생님. 아, 안에 녹화하고 계신가? 예. 아, 저기 여기 뭐 오늘 무슨 녹화했어요? 아, 순간포착 여기. 아, 임성훈 선생님이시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 저, 저쪽 계신다. 어. 계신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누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선생님. 아유, 누나. 아이고.
진짜 오랜만이에요, 우리
잘, 잘
왜 이렇게 잘생긴 청년들하고 같이 왔어?
누나, 누나 나를 봐야지 왜 우리냐고 여기만 봐. 아, 나 진짜.
아, 웬일이냐니까 우리.
예?
예, 녹화 막 끝났네.
아니, 그 저기 그렇지 않아도, 그 저기 그렇지 않아도, 아, 여기. 뭐, 여기 아드님 여기. 아,
어유, 윤 감독 오랜만이에요.
아유, 여기 저 런닝.
오랜만에 봐요, 오랜만에.
야, 아시, 아시죠?
예, 예.
런닝. 아, 여기 저 재수 씨, 여기. 지성 재수 씨.
아, 아, 왜, 왜 여기로 와서 이렇게?
아니, 저기 저기 좀 다른 게 아니고요.
예. 예.
여기 저기 뭐 저희가 오늘 저 런닝맨 녹화하는데 이거 저 이거 서류 봉투를 들고 계시네요.
예, 이거 내 사적인 봉투인데?
아니, 에이, 그럴 리가 있어요.
어, 남의 봉투.
아, 이거 똑같은 봉투가 여기 똑같은 예.
저희, 저희 거랑 너무 똑같은데?
야, 이거 진짜 봉투 똑같아.
어유, 여기. 어유, 아유, 아유,
저희 저희 이 컬트 분들이 주주시잖아요. 주주 알엠 그룹의 주주신데 저희가 지금 상속을 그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봉투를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봉투를 받는 게 저희 미션인데
그냥 드릴 순 없고 팀별로 뭘 하든가 뭐 뭘 보여주든가.
네네. 저희 라이브 할까요?
제가 시스타 춤이라도 출까요?
좋아, 좋아, 좋아.
야, 너 내가 얼마나 잘 추는데.
자, 보는 라디오로 지금 보고 있으니까.
이름표 띄고 싶어, 이름표. 어, 이, 야, 나 이름표 띄고 싶어, 이름표.
어,
야, 종국아, 너 쳐! 빨리!
저희 김종국 씨 복근 보고 싶으신 분! 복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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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근!
아, 뭐, 복근 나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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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좋았어.
아, 이거 너무 소란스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요, 여러분들 너무
그러면, 그러면 두 팀 간에
너무합니다.
예.
컬투쇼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대표로 한 명씩 피력을 좀 해주세요.
전 앨범이 나오면 늘 컬투쇼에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
이 형은 직접 작곡을 해줘요.
빨리 라이브, 라이브.
컬투를 아, 말도 안 돼.
아, 자꾸, 자꾸.
형, 해줘.
컬투 로고송을 지금부터 여러분 즉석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우리는 컬투를 사랑한다. 찬우와 태균이 세상에 컬투 없다면 무슨 재미로 살아. 컬투.
진짜 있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진짜 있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로. 어, 괜찮아요.
어.
괜찮네요.
네. 아, 좀 해줘요, 형.
아,
우리가 형.
형. 어, 그러니까.
많이 온 사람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당연하죠.
미안합니다. 네 분이 왔는데.
네, 무조건 줘야 돼요.
예.
아, 그럼 많이 오시고 또 김종국 씨가 특별히 방송 들으시면서 항상 문자를 많이 보내주세요.
아,
컬투!
컬투! 정말 진짜 제가 너무 좋아요, 컬투. 예.
아, 우리가 주저로서 자, 이렇게.
야! 고맙습니다, 진짜. 야.
감사합니다, 형님. 아. 야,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아, 고맙습니다, 형님. 고마워요, 형님. 야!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이 생방 중에 이거 너무
진짜 너무 고마워요, 형님.
감사해요, 형님. 감사해요.
아니, 왜 이러세요, 누님까지.
소연 씨, 우리가 녹화를 막 끝냈어요.
예, 예.
지금 막 끝냈는데 녹화 이렇게 우리 네 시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
시간부터. 끝나고 나면 왜 소연 씨 우리 오늘 커피.